저희 굿밀포유는 그 당신을 위한 좋은 식사라는 뜻의 가게 이름으로 가정에 반찬을 제공해드리고 그리고 직장인분들에게도 도시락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업체입니다. 어르신분들께서 식사를 챙기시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보람을 느끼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그리고 더 맛있고 건강한 음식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